한국 배터리가 이번에는 아예 세계 앞에서 불붙은 흉악범 취급을 받았습니다. 지붕 위에서 불이 난 건 유럽 한 항구 도시의 물류창고 한 동이었는데 타 들어간 건 그 지붕 아래에서 일하던 사람들의 월급과 바다 건너 한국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유럽은 말했습니다.
또 한국 배터리였습니다. 값싸게 들여온 작은 나라 거였습니다.
이번에는 창고 지붕이었지만 자막에 찍힌 범인 이름은 늘 똑같았습니다. 한국 배터리. 정식 조사는 시작도 안 됐다고 했습니다. 센서 기록도 다 열어보지 못했고 도면과 설비 사진도 아직 뒤적이는 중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책임지는 쪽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뉴스는 붉은 불길보다 한국이라는 두 글자를 더 오래 붙잡았고 정치인들은 자국민의 안전을 지키겠다는 말 뒤에 한국 배터리라는 글자를 조용히 숨겼습니다. 토론 프로그램에서는 값싼 아시아산이라서 그렇다는 말이 농담처럼 오르내렸고 댓글창에서는 싸구려 부품이 유럽을 태웠다는 문장이 조롱과 함께 퍼져나갔습니다. 그때 서울 한가운데 유리빌딩 안에서 한 남자가 켜진 모니터 앞에서 손을 멈추고 있었습니다. 마흔두 살, 유럽과 미국 회사들 사이에서 계약서를 쓰고 숫자를 맞추며 살아온 배터리 회사 과장. 아이엠에프 때 공장 철문 앞에서 잘렸던 아버지를 보던 나이에서 이제는 아버지와 같은 얼굴을 한 공장 사람들의 미래를 자기 손으로 지켜야 하는 나이. 그는 화면 속 불길보다 그 불길이 종이 위에서 어떻게 번지고 있는지 보고 있었습니다. 지붕 위에서 시작된 불이 언제부터 계약서 조항을 태우기 시작했는지, 어느 순간부터 한국이라는 이름만 모든 화재의 제목이 되었는지, 정말 이번 화재는 셀 하나의 결함에서 시작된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 예산과 일정과 표를 위해 먼저 잘라낸 안전 조항과 눈에 띄지 않게 덧댄 전선 묶음에서 천천히 올라온 불씨였을까요? 세계가 또다시 한국 배터리를 겨누고 있을 때 이 실무자는 혼자 다른 페이지를 펼쳐들었습니다. 설계가 언제 바뀌었는지, 책임 조항이 언제부터 한쪽으로 기울었는지 화면 속 숫자와 문장을 붙잡고 거꾸로 따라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물류창고 지붕 위에서 정말 잘못된 것은 한국이었을까요? 아니면 처음부터 누군가를 내보내기로 정해놓고 불이 날 때까지 기다리던 이 판 자체였을까요? 지금부터 숫자와 계약서와 기록만으로 한국이라는 이름을 다시 꺼내 올리려 했던 한 실무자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밤 열한 시가 넘어 집에 들어섰을 때 거실에서는 뉴스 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소파에 앉아 화면을 보고 계셨죠. 저는 현관에서 구두를 벗으며 무심코 텔레비전 쪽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발이 그대로 멈춰버렸어요. 화면에는 서유럽 어느 항구 도시의 물류센터가 불타고 있었습니다. 지붕 위에 설치된 에너지 저장 장치에서 연기가 치솟았고 소방차들이 둘러싸고 있었어요. 자막이 화면 아래를 가로질렀습니다. 한국 배터리 기업 제작 셀 사용, 원인 조사 중이라는 문구가 선명했죠. 아버지가 리모컨을 들어 볼륨을 키우셨습니다.
또 한국 회사 사고 났네 라는 말씀이 툭 떨어졌어요. 그 말투에는 실망과 체념이 섞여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때 공장 철문 앞에서 정리해고 통보를 받으셨던 분이에요. 그때 이후로 한국 기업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마다 아버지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지나가곤 했습니다. 저는 이도현입니다. 올해 나이는 마흔두 살입니다. 저는 한국의 배터리 기업 A사에서 전략기획팀 과장으로 일하고 있어요. 제가 하는 일은 유럽과 미국의 완성차 회사, 에너지 기업들과 배터리 공급 계약을 설계하고 검토하는 겁니다. 계약서 안에 들어가는 손해배상 조항, 리콜 범위, 기술 사양, 수익 구조를 분석하죠. 숫자와 문서를 다루는 데는 자신이 있지만 회의실에서 목소리를 높이거나 윗사람 앞에서 강하게 밀어붙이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뉴스 화면에는 A사 로고가 떴습니다. 제 회사였어요. 저는 소파 옆에 서서 화면을 바라보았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그리고 몇 년 전 기억이 떠올랐어요. 미국과의 대형 계약이 깨지던 날이었습니다. 정책이 바뀌면서 프로젝트 전체가 취소되었고 서울 본사 회의실에는 무거운 침묵만 남았어요. 그날 회의실 조명은 유난히 어두웠습니다. 노트북 화면에는 취소된 계약 파일명이 그대로 남아있었고 팀장님은 긴 한숨을 내쉬셨죠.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어요. 그러다 마지막에 실무 담당자였던 제게로 시선이 모였습니다. 책임을 묻는 말은 없었지만 그 눈빛만으로도 충분했어요. 그 이후로 저는 회사 안에서 재수 없는 계약 담당자처럼 취급받기 시작했습니다. 유럽 프로젝트도 규모가 줄어들고 일정이 연기되었을 때 사람들은 또 이도현이 맡은 건데 라는 식으로 수군거렸어요. 아내가 부엌에서 나와 제 얼굴을 보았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묻지 않았지만 눈빛으로 알고 있었어요. 아내는 마트 계산대에서 일하고 있고 우리 집은 맞벌이로 겨우 전월세와 아이 등록금을 버티는 형편이었습니다. 회사가 흔들리면 집안 전체가 흔들린다는 걸 아내도 저도 잘 알고 있었죠. 다음날 아침 본사 회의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임원과 팀장들이 모여 앉았고 저도 그 자리에 불려갔어요. 화재 소식은 이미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팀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이번 에너지 저장 장치 프로젝트 계약 실무는 이도현 과장이 맡았죠. 그 말에 회의실 안 시선이 일제히 제게로 쏠렸습니다. 임원 한 분이 서류를 넘기며 입을 열었어요.
화재 발생 시 우리 쪽 책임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손해배상 조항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오늘 안에 정리해서 보고하세요.
원인이 밝혀지지도 않았는데 회의 분위기는 이미 A사 책임을 전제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알겠다고 대답했지만 목소리가 떨렸어요. 회의가 끝나고 자리로 돌아왔을 때 휴대폰에 메시지가 도착해 있었습니다. 동유럽 공장에서 일하는 동료였어요. 메시지 내용은 짧았지만 무거웠습니다.
여기 현지 기사에 한국 배터리 욕하는 댓글들이 쏟아지고 있어요. 공장 사람들 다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저는 몇 달 전 그 공장에 출장을 갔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야근을 함께했던 현지 직원들, 휴게실에서 가족 사진을 보여주며 웃던 사람들이 생각났어요. 공장 안은 늘 따뜻했고 기계 돌아가는 소리와 작업복의 밴먼지 냄새가 있었습니다. 야근 후 함께 먹던 저녁 식사 자리에서 그들은 이 일이 자신들 가족의 미래라고 말했었죠. 그날 밤 저는 집에 가지 않고 사무실에 남았습니다. 이메일과 내부 시스템을 열어 화재 관련 초기 보고서를 확인하기 시작했어요. 화면에는 현지 언론 기사 요약, 유럽 파트너 B 회사에서 보내온 잠정사고 경과 보고, 에너지 저장 장치 설계 도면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파일들을 하나씩 열어보았습니다. 손가락이 마우스를 움직일 때마다 긴장이 커졌어요. 그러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화재 발생 시각이었습니다. 현지 감시 카메라 기록에는 오후 여섯 시 십오 분에 연기가 처음 보였다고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설비 센서 로그를 확인해보니 온도 이상 신호는 여섯 시 이십삼 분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팔 분의 차이였죠. 저는 화면을 확대했습니다. 불꽃이 처음 번진 위치도 이상했어요. 배터리 셀이 있는 구역이 아니라 지붕 위에 나중에 추가 설치된 전선 묶음 근처로 보였습니다. 도면과 사진을 겹쳐보니 그 전선들은 최근 공사에서 임시로 연결된 것이었어요. 이건 뭔가 맞지 않았습니다. 우리 배터리가 완전히 잘못 없다고 확신할 수는 없었지만 분명히 이상했어요. 시간이 어긋나고 위치가 맞지 않았습니다. 눈이 시리고 손이 떨렸지만 저는 계속 화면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새 메일 알림이었어요. 회사에서 보낸 공지였습니다. 제목은 대외 대응 태스크포스 참여 통보였죠. 메일을 열어보니 이번 화재 사건과 관련하여 법적 책임 문제가 발생할 경우 이 프로젝트의 실무 책임자로서 조사에 성실히 협조할 것을 요청한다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실무 책임자라는 단어가 눈에 박혔어요. 저는 그 순간 알았습니다. 회사는 이미 저를 희생양 후보로 선을 그어두고 있다는 걸요. 늦은 밤 저는 회사 문을 나와 지하철을 탔습니다. 창밖으로 어두운 터널이 지나갔고 휴대폰 화면에는 아까 본 메일이 그대로 떠 있었어요. 집에 들어서니 아버지는 여전히 뉴스를 보고 계셨고 아내는 불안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아이 방에서는 불빛이 새어 나왔어요. 공부하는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거실을 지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에 앉아 오늘 밤 본 그 작은 어긋남을 떠올렸어요. 오늘 밤 제가 본 그 시간 차이와 위치 오류를 모른 척하면 제 인생은 조금 조용해질지도 모릅니다. 회사가 원하는 대로 보고서를 쓰고 책임을 인정하고 조용히 정리되면 그만이겠죠. 하지만 다음 뉴스에서 또 다른 이름의 공장과 도시가 불타는 모습을 보게 되었을 때 저는 그 화면을 끝까지 바라볼 수 있을까요? 그때도 지금처럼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일 수 있을까요? 다음 날 아침 출근길 지하철 안에서 휴대폰 알림이 울렸습니다. 회사 공지였어요. A사가 화재 사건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발표한다는 내용이었죠. 저는 화면을 내려보며 그 문장들을 읽었습니다.
유럽 파트너와 지역사회에 최대한의 책임 있는 태도로 임하겠다는 문구가 있었어요. 원인 규명 이전이었지만 이 표현은 사실상 우리 책임을 인정하는 것처럼 읽힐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알았어요. 이 문장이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해석될지를요. 회사에 도착했을 때 복도 분위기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말없이 휴대폰만 보고 있었어요. 누군가는 내부 채팅창을 열어두고 있었지만 대화는 거의 없었죠. 모두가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누구에게 책임이 돌아갈지, 누가 먼저 이름이 불릴지 떠보는 공기였어요. 오전 열 시 대외 대응 태스크포스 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실에는 임원 두 분과 팀장님, 그리고 저를 포함한 실무진 몇 명이 모였어요. 저는 유럽 파트너 B 회사와의 계약 구조, 손해배상 조항, 리콜 범위, 보험사와의 관계를 설명해야 했습니다. 임원 한 분이 말씀하셨어요. 언론과 정치권의 흐름을 보면 회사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어느 정도 책임을 먼저 받는 모양새가 필요할 것 같다고요. 말 끝이 흐려졌습니다. 동료 과장은 눈을 마주치지 않았어요. 저는 칠판 앞에 서서 손가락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팀장님이 화면을 넘기며 제 이름을 언급했어요. 이도영 과장이 이 프로젝트 실무 책임자니까 대외 설명 창구 역할도 함께 맡아야 할 것 같다는 말씀이었죠. 희생양이 필요하다는 기류가 회의실 안을 흘렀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자리로 돌아왔을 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동유럽 공장 동료였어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현지 언론에서 한국 공장을 직접 겨냥하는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다고 했어요. 지방 정치인들이 공장 앞에서 시위를 예고했고 노동조합도 움직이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통화 끝에 들린 말이 제 가슴을 찔렀어요. 공장 생산량 감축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신규 라인은 보류될 거라는 얘기였습니다. 일부 인력 조정도 검토 중이라고 했죠. 저는 그 말을 듣고 공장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야근 후 함께 저녁을 먹던 사람들, 가족 사진을 보여주던 사람들이요. 회사의 선택 하나가 수천 명의 삶을 뒤흔들 수 있다는 사실이 뼈저리게 다가왔어요. 오후 네 시쯤 뉴스 알림이 연달아 울렸습니다. 저는 회의실 밖 복도에서 휴대폰 화면을 봤어요. 유럽 정치인 한 명이 공개 기자회견을 열고 A사를 직접 지목하고 있었습니다. 위험한 외국 배터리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값싼 기술이 부른 비극이라는 말도 있었죠. 우리 일자리를 위협하는 외국 기업이라는 문장도 들렸습니다. 저는 그 영상을 보며 숨이 막혔어요. 한국 언론도 그 보도를 받아 적기 시작했습니다. A사와 한국 배터리 전반을 불안과 위험의 상징처럼 묘사하는 기사들이었어요. 저는 화면을 보다가 아버지를 떠올렸습니다. 아이엠에프 시절 공장 철문 앞에서 통보를 받으셨던 아버지요. 이건 단순한 회사 이미지 문제가 아니었어요. 가족과 부모 세대의 기억, 국가와 산업 전체에 관한 수치와 분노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회사에 남았습니다. 사무실은 텅 비어 있었고 형광등 소리만 희미하게 들렸어요. 저는 내부 시스템을 열어 예전 자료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계약 초안과 최종본을 비교했어요. 유럽 파트너 B 회사와 주고받은 메일도 다시 읽었죠. 예전 회의록도 열어봤습니다. 그러다가 이상한 흔적을 발견했어요. 초기 계약 초안에는 에너지 저장 장치 설계에 관한 더 엄격한 안전 조항이 있었습니다. 방화 구획을 추가로 설치하고 전선 배치에 대한 검토를 강화하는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이후 버전에서 그 조항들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저는 메일 기록을 따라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 변경 요청이 한국 쪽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걸 확인했어요. 유럽 파트너 B 회사 쪽에서 공사 기간과 비용 문제를 이유로 조항 완화를 요청했고 A사는 그걸 받아들인 거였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이 기록은 아직 누가 명확히 잘못했는지를 보여주지는 않았지만 최소한 모든 책임을 한국 배터리 탓으로 돌리는 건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는 확신을 줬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른 생각도 들었어요. 이 기록을 밖으로 꺼내면 어떻게 될까? 유럽 파트너와의 관계는 깨질 겁니다. 회사의 향후 계약도 무너질 거예요. 그리고 제 자리는 어떻게 될까요? 저는 화면을 보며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다음 날 오전 팀장님이 제 자리로 오셨습니다. 손에 서류 파일을 들고 계셨어요. 외부 설명자료 초안이라고 하셨죠. 검토해서 오늘 안에 의견을 달라는 지시였습니다. 저는 그 문서를 받아 읽기 시작했어요. 문서 안에는 A사가 더 많은 책임을 자발적으로 떠안는 듯한 표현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유럽 파트너나 다른 이해관계자들의 역할은 희미하게 처리되어 있었어요. 팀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회사와 산업 전체의 미래를 위한 선택이라고요. 빠른 승인이 필요하다고 하셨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입안이 말랐습니다. 복도로 나왔을 때 동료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무도 말리지 않았어요. 엘리베이터 안의 공기는 무거웠고 사무실은 야근으로 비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집에 돌아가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뉴스를 보고 계셨고 아내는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어요. 아이 방에서는 불빛이 새어 나왔습니다. 저는 동유럽 공장 사람들을 떠올렸습니다. 아버지 세대의 공장도 생각났어요. 그리고 제 아이가 살아가야 할 시간도요. 이 문서에 제 이름을 올릴 것인지 거부할 것인지 사이에서 저는 머물러 있었습니다. 제가 침묵하면 이 불은 여기서 꺼질까요? 아니면 조용히 옮겨붙어 언젠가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이름들을 하나씩 태워버릴까요? 그날 아침 저는 책상 위에 놓인 대외 설명자료 초안을 다시 펼쳤습니다. 아직 서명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문서의 문장들을 다시 읽어 내려가면서 제가 알고 있는 사실과 문서가 말하고 있는 내용 사이에 틈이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펜을 쥔 손이 떨렸어요. 창밖은 흐린 하늘이었고 팀장님 자리에서는 전화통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지금 당장 서명하지 않고 시간을 조금 더 벌어야겠다고 마음속으로 결정했지만 겉으로 드러내지 않았어요. 점심 무렵 저는 회사 내부 시스템을 열었습니다.
조용히 자료를 찾기 시작했어요. 에너지 저장 장치 프로젝트 초기 기획안, 설계 변경 요청, 문서, 안전 관련 검토 보고서, 유럽 파트너 B 회사와의 초기 협의 메모를 하나씩 열어봤습니다. 파일을 열었다 닫을 때마다 제 접근 기록이 남을 수 있다는 걸 의식했어요. 화면 구석에는 접속 권한 경고 문구가 떠 있었고 일부 폴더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마우스를 쥔 손가락에 힘이 들어갔죠. 오래된 보고서에는 작성 날짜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고 화면에서 천천히 스크롤되는 글자들을 하나하나 읽어 내려갔습니다. 그러다가 과거 서유럽 터널 화재 관련 내부 기술 보고서를 발견했어요. 비교 분석 자료도 함께 있었습니다. 저는 문서를 열어 읽기 시작했죠. 그 안에는 이전 사고에서도 비슷한 패턴이 있었다는 단서가 담겨 있었습니다. 초기 설계보다 완화된 안전 기준, 현지 시공사가 추가한 비인가, 자재, 일정 압박 때문에 생략된 시험 과정이 적혀 있었어요. 저는 문장을 한 줄씩 읽어 내려가면서 깨달았습니다. 물류센터 화재와 터널 화재 사이에 비슷한 구조와 선택의 흔적이 있다는 걸요. 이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오후 늦게 저는 계약 초안과 최종본을 화면 양쪽에 띄워놓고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초기 초안에는 화재 발생 시 책임을 나누어 지도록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최종본에서는 배터리 셀 제조사인 A사가 더 넓은 범위의 리스크를 떠안도록 바뀌어 있었습니다. 메일 기록도 확인했습니다. 유럽 파트너 쪽에서 일정과 비용을 이유로 일부 방화 설계를 줄이자고 제안한 흔적이 남아 있었죠. 날짜와 문장, 서명을 하나하나 확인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어요. 의도된 선택에 가까웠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고 숨이 가빠졌어요. 그때 법무팀 직원이 제 자리로 왔습니다. 자료 접근 현황을 확인하러 왔다고 했어요. 시스템 접속 권한을 조정해야 한다는 말도 덧붙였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알겠다고 대답했지만 손바닥에 땀이 났습니다. 복도를 지나가다가 회의실 앞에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안에서 상사와 다른 임원들이 낮은 목소리로 대화하고 있었어요. 제 이름이 들렸습니다. 그들의 눈길이 유리창 너머로 스쳤고 침묵이 흘렀죠. 저는 잠깐 멈칫하다가 다시 걸었습니다. 그날 저녁 동유럽 공장 동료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공장 주변 분위기가 더 나빠졌다는 내용이었어요. 구조 조정과 계약 축소 가능성이 점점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화면을 보며 숨을 길게 내쉬었어요. 밤이 되어 사무실에 혼자 남았습니다. 저는 제가 모은 자료들을 바탕으로 타임라인을 머릿속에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설계 변경과 안전기준 완화가 논의된 시점이 있었습니다. 계약 조항이 A사에게 불리하게 바뀐 시점도 있었죠. 현지 정치 일정이나 예산 승인, 프로젝트 발표 시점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화재 사건이 실제로 발생한 시점까지요. 이 네 가지가 서로 맞물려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한국 배터리가 모든 책임을 지는 구조가 우연이라 보기 어려운 흐름이었어요. 저는 화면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 배터리 기술 자체의 결함이 아니었습니다. 정치, 예산, 일정, 현지 선택이 섞인 구조적 문제였어요. 저는 그 확신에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그때 화면에 메시지가 떴습니다. 일부 자료에 대한 접근이 차단되었다는 알림이었어요. 제가 보던 문서 중 몇 개가 더 이상 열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마우스를 쥔 채 화면을 바라봤죠. 다음날 아침 팀장님이 제 자리로 오셨습니다. 최근 자료 검토가 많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업무 범위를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말씀도 덧붙이셨죠. 저는 알겠다고 대답했지만 그 말의 의미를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책상 앞에 앉아 제가 여기까지 맞춰 본 그림을 떠올렸습니다. 설계 변경의 시점, 계약 조항의 변화, 정치 일정과 예산 승인, 그리고 화재의 발생까지요. 모든 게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러나 이 그림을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무너지는 것은 무엇일까요? 회사 하나일까요? 아니면 이 나라가 외국과 맺어온 모든 약속일까요? 창밖을 보니 하늘이 어두워지고 있었습니다. 사무실 형광등 불빛만 희미하게 반사되었어요. 저는 화면 앞에 앉아 그 질문 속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다음날 메일함에 공식 통보가 도착했습니다. 내부 조사위원회 출석 요청이었어요. A사의 책임 범위를 정리하고 이후 유럽 파트너나 당국과 협상할 때 근거로 삼을 기록을 남기는 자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화장실로 들어가 세면대 앞에 섰습니다. 거울 속 제 얼굴을 보며 숨을 고르려 했어요. 서명하지 않은 설명 자료, 제가 이미 본 문서들이 떠올랐습니다. 더 이상 시간을 끌 수 없다는 사실을 느꼈지만 무엇을 어디까지 말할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확신하지 못했어요. 낮 시간 저는 책상에 앉아 제가 모아둔 자료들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설계 변경의 시점, 안전 기준 완화 문장, 계약 조항 변화, 현지 정치 일정과 예산 관련 기록, 터널 화재 관련 내부 보고서의 일부까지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꺼낼 수는 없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핵심이 되는 몇 개의 흐름과 문장을 메모에 정리했어요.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동유럽 공장 동료였어요. 짧은 통화였지만 그 한마디가 제 마음속에 남았습니다. 진실이 기록으로 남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는 말이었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더 이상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는 감각이 조용히 다가왔어요. 오후 두 시 저는 회의실로 들어갔습니다. 안에는 임원 두 분, 법무 담당자, 기술팀 대표가 앉아 있었어요. 저는 자리에 앉아 준비한 종이를 펼쳤습니다. 손이 떨렸죠. 처음에는 회사의 공식 입장에 맞춰 사실관계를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화재 발생 시각, 에너지 저장 장치, 구조, 배터리 셀의 사양을 이야기했어요. 그러다 점차 제가 확인한 패턴과 기록의 일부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설계 변경이 논의된 시점을 언급했어요. 안전 기준이 왜 완화되었는지, 일정과 예산 때문에 어떤 절차가 생략되었는지 설명했습니다. 한국 배터리의 책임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책임이 나누어져야 할 구조에 대해 논리적으로 말했죠. 회의실 공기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누군가가 잠시 시선을 돌렸어요. 임원 한 분이 제 말을 끊으려 했지만 기술팀 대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때 그런 논의가 있었습니다. 저도 그 회의에 참석했었어요. 그 한마디였습니다. 제가 언급한 기록과 흐름이 단순한 주장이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결정 과정이라는 것이 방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명확해지는 순간이었어요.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며칠이 흘렀습니다. 조사 결과 초안이 내부 시스템에 올라왔어요. 저는 화면을 열어 읽기 시작했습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 화재의 원인이 한국 배터리 셀 단독 결함이라고 단정되지 않았습니다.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는 문장이 있었어요. 설계 변경과 방화 구획, 현지 시공과 운영상의 문제 등이 함께 언급되어 있었습니다. 한국 배터리를 추가 리스크로만 표기하던 일부 문서의 표현도 수정되었습니다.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었지만 완화되어 있었어요. 동유럽 공장 동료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공장 전체 폐쇄는 피했고 일부 라인은 줄어들었지만 사람들이 조금은 안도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화면을 보며 긴 숨을 내쉬었어요. 저에게는 영웅 대접이나 큰 승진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징계나 해고의 위험에서 벗어났고 다른 프로젝트로 옮겨가게 되었어요. 현실적인 변화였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한국 배터리 전체를 덮고 있던 단순한 누명 구조가 깨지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죠. 퇴근길 지하철에서 휴대폰을 켰습니다. 뉴스 자막이 지나갔어요. 화재 조사 결과가 정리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복합적 원인이라는 표현이 보였죠. 집에 들어서니 아버지가 거실에서 같은 뉴스를 보고 계셨습니다. 예전보다 덜 날 선 표정으로 화면을 바라보고 계셨어요. 저는 조용히 옆에 앉았습니다. 며칠 후 동유럽 공장 동료에게서 또 메시지가 왔습니다. 공장 앞 시위가 잦아들었다고 했어요. 저는 화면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여전히 세계가 한국 배터리를 완전히 신뢰하는 것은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비슷한 누명과 싸워야 할 순간이 올 거예요. 하지만 이번에는 최소한 기록과 문장 속에 사실과 맥락의 일부가 남았습니다. 누군가가 나중에 이 자료를 다시 꺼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조용한 안도를 느꼈어요. 밤 저는 책상 앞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어두운 하늘에 불빛들이 흩어져 있었어요. 논리와 기록으로 누명을 조금이나마 되돌려 놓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음 세대가 같은 방식으로 희생양이 되지 않기를 바랐어요. 제가 남긴 이 기록이 누군가에게는 작은 근거가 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완벽한 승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무언가는 바뀌었습니다. 저는 메모를 정리하며 생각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은 반복될 거예요. 하지만 이번에 남긴 기록처럼 누군가는 계속 사실을 말하고 문서를 남길 겁니다. 그 작은 기록들이 쌓여서 언젠가는 더 단단한 근거가 될 거라고 믿었어요. 아내가 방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조용히 제 옆에 앉았어요. 저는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말없이 앉아 있었죠. 다음날 아침 출근길 지하철 안에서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관련 메일이 와 있었어요. 저는 화면을 보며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는 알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목소리가 모든 걸 바꿀 수는 없지만 기록으로 남은 진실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걸요. 그 기록이 다음 사람에게 전해지고 또 그 다음 사람에게 이어진다는 걸요. 창밖으로 서울의 아침 풍경이 지나갔습니다. 저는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고 눈을 감았어요. 조용한 안도와 책임감이 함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싸워야 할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에 남긴 기록이 다음번에는 조금 더 단단한 근거가 되어줄 거라고 믿었습니다.